편의점 들려서 뭐 먹자고? 야, 편의점에서 여러분들 500원으로 먹을 거 있나? 제가 오늘 지갑을 안 갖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아, 나 진짜. 지갑을 안 가지고 나와가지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세인트폴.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세인트폴님? 아, 진짜요? 아니, 접으셨다면서요? <laughs> 다시 또 복귀하셨어요?
그게 우리 딸, 우리 딸. 야, 이 친구 야, 하지마, 야, 하지마.
나와? 이제 가는 길입니다.
와, 키 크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목소리만 나오는 거지, 지금.
예, 목소리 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어우, 잘생겼네.
<laughs> 이게 아닙니다. 아니, 잡고 와야죠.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시청자분들 만났어. 아. <laughs> 시청자분들 만났어. 아, 세인트폴님을 저기서 만나네. 왜지? 근데 이거 포고인들이 여기 왜 모여있지? 뭐 하시다, 뭐 있는 것 같은데? 라플레시아 좋은가? 설마. 설마 아니겠죠? <laughs> 설마? 고개째 떴나? 물어보고 그랬나? 뭐 떴냐고? 술 한잔 하러 가신대요. 술 한잔 하고 있다가 나오신 것 같은데? 그걸 다 알아보시네. 뽀쪽뽀쪽이다 이러면서. 라플레시아 없어졌죠? 일단은 뭐 저기 편의점 들려서, 아, 이게 500원으로 뭐 먹을 수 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지갑을 안 갖고 나가지고, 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가보자고요. 오케이. 아, 여러분들 진짜 강남 이런 데 길 가다가, 예? 아우, 여러분들 막, 어? 인사 당하고 있다. 어? 도착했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라플레시 안 사라졌네. 안 사라졌어, 안 사라졌어. 안 사라졌어. 야, 영롱하구만. 영롱하구만. 500원짜리 있어요? 오, 야, 2165네? 자, 2665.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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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일단은 잡아봐, 잡아봐. 자, 이건 잡자. 자, 보자고. 자, 입샤, 수컷인가요? 아, 날씨 버프 때문에. 그레이트! 날씨 효과 받았나봐, 이거. 레벨 높은데, 이거 잠깐만. 이거 레벨도 높고, 이거 CP도 높고, 이거 흐름인데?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요. 일단 날씨 버프 뭔데? 지금 흐림이야? 라플레시아 독이지. 독풀이지, 독풀. 잠깐만, 날씨가 지금 맑음. 아, 풀로 나왔나 보다. 풀이라서 풀. 자, 레벨 한번 볼게요. 레벨, 보통 CP 높으면 개체가 9대, 그건 인정. 야, 이거 레벨 높다. 조사 한번 해보자. 제발 든든, 제발 든든, 든든만 가라, 제발.
잠깐만. 야, 든든하다. 야, 잠깐만. 잠시만요. 레벨도 높고 든든히 있고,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자, HP 공격 방어로 출발하면 돼. HP 공격 방어로 출발하면 돼, 여러분들. 와, HP에 취한다. HP에 취한다. 취한다. 자, 이제 공격 나와라. 방어는 하면 안 돼. 공격을 일단 나와줘야지. 진짜로 마사카 진짜 못 보겠다. 진짜 못 보겠다. 잠깐만, 이거 일단은 하나만 붙어. 방어만 붙어. 방어만. 제발 일단 방어 붙어. 제발. 붙어. 제발 하나만 붙어. 방어만 붙어. 제발. 어? 야, 그래서 아까 모여있던 거 아니야? 아까 그래서 아까 나 아시는 분들 모이셨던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빠. 오빠 진짜야. 오빠 진짜 뜬 것 같아. 자, 나는 안 보고 여러분들만 봐요. 여러분들만 봐봐. 난 안 볼게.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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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떴냐? 확인해도 되냐? 왜? 떴다! 잠깐만, 실화야? 잠깐만. 여기 강남역, 여기 대명중학교 쪽 지나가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편의점 몰라, 나도 잘 몰라. 그냥 지나가는 길이었어. 삼성역인가? HP 공격 방어. 아! 레벨 몇인데, 이거? 야, 잠깐만, 믿기지가 않네. 조사 한번 해보자. 진짜로? 라플레시아가? 와. 자, 이거 조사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2165. 야, 따라야. 야, 따라야. 아, 빨간 볼로 안 했어. 몰랐지. 이거 라플레시아 100%인 줄 알았으면은 빨간 볼로 했는데 몰랐지. 와, 미쳤다, 미쳤어. 자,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 미쳤습니다. 이게 바로 요 날씨 효과에 여러분들, 이펙트예요. 날씨 효과가 정말 대단하네. 레벨 제한도 풀리고, 거기다가, 네? 이게 잡으셨어요, 라플레시아?
이거 뭔데?
라플레시아 개체가방, <laughs> 자, 탕식님 여기 왜 계셔? <laughs> 아, 술 한잔하고 계셨습니까, 형님?
아유, 편의점 왔다가.
편의점 오셨다가, 시청자분이 또 계셨는데, 라플레시아 잡으셔야 돼, 라플레시아. 미치. 여기 조사 한번 해보세요, 형님. 100!
오!
100, 100, 100. 바로 가. 라플라시아, 스타트. 스타트.
Let's get it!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날씨 효과가 부스트 됩니다. 효과가 굉장히 있다. 빰! 빰! 야, 사미드가 원래 여러분들 탱딜이잖아. 단단한 놈이잖아. 위주력이 좋잖아요? 오, 딜 박히는 거 보소. 요거 에케 될 때, 자, 솔라빔 가지야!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야, 2800 요 정도로 빨리 까면 이건 진짜 여러분들, 와, 딜 잘 들어간다. 오케이. 자, 일단 라플레시아 위력 정말 대단하고, 풀타입 포켓몬에 있어 솔라빔을 일단 여러분들 중간 이상은 가거든요. 게다가 100%라니 아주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자, 가시기 전에 구독, 가시기 전에 좋아요, 가시기 전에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